안녕하세요. 낭독하는 남자 정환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낭독은 가난한데도 사랑으로 꽉 찬 두 사람의 이야기, 여자를 울려버린 남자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마음이 우러납니다. 남자의 성의 있는 행동과 여자의 용기 있는 선택, 어머니와 딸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얽혀있는 사랑과 희생에 관한 이야기, 소중한 사랑과 감동을 주는 이 이야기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저희 낭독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자를 울려버린 남자. 백년을 기약하면서 달콤한 연애를 하던 때, 두 연인의 꿈은 너무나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남자는 결혼을 위해 아파트를 준비하였고 여자는 새 아파트에 맞는 세간도 알아놓았습니다. 그렇게 희망이 부풀어 결혼 준비를 하던 때 여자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를 하여 회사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 충격으로 여자의 아버지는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한 달 앞둔 어느 날, 남자는 여자의 손을 잡고 아픈 고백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보여주었던 새 아파트는 사실은 자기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여자도 사실 새 아파트에 가져갈 혼수품을 살 수 없는 형편이었기에 그 말에 그렇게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렵게 단칸방에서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월급이 결혼 전에 이야기하던 것과는 너무 작았습니다. 그래도 여자는 신혼의 맛에 기쁘게 살았습니다. 여자의 아버지도 건강을 얻고 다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사업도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참 이상하지요. 친정집이 어려울 때는 그저 있는 것에 감사하였는데 친정집의 형편이 좋아지면서 자기의 모습이 왜 그리 초라해지는지요.
결혼 전 아파트를 보여주고 그래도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해준다던 남자의 말이 모두 상처로 뒤살아났습니다. 그렇게 사랑스럽던 신랑이 그렇게 미워집니다. 결국 여자는 그 속상한 마음, 억울한 마음을 친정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아픔을 이야기하는 여자의 볼에서 아픈 눈물이 흘러내리고 이야기를 듣는 여자의 어머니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난 어머니, 딸에게 숨겨놓았던 비밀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사실은 김서방이 아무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는 털어놓아야겠구나. 여자의 어머니가 해준 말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남자는 혼수용품을 해올 형편이 못 되는 여자의 마음이 상할까봐 아파트를 팔아 여자의 아버지의 빚을 갚는 데 보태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의 매달 월급에 적지 않은 돈도 여자의 아버지의 병원비로 썼던 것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딸의 눈에서 눈물이 얼굴을 적십니다. 그 눈물은 조금 전 어머니가 흘렸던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실망의 눈물이 감동의 눈물로 이렇게 쉽게도 바뀔 수가 있네요. 오늘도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할 수는 없을까요? 신발을 돌려놓아주는 작은 배려에서부터 말입니다.